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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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신재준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파티 이엑스이라는 exe 공포게임이자 로블록스의 exe 게임인데요. 잠깐만요. 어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로블록스 이엑스이라 로블록스 exe 예전에 하긴 했었는데 그거 그거랑 좀 다른 겁니다. 아, 이 자막 어떻게 끄냐? 가봅시다. 어떻게 이 영상 편집 안 할 거예요. 오, 오, 놀랐네. 오, 파티 파티 생일 생일 파티인가 여기가? 이게 이 영상 편집을 안 할 겁니다. 뭐야? 와, 뭐람 이게? 뭐야? 얘 챔피언 파티. 케이크를 만지지 말라고? 생일 선물인데 왜 케이크를 만지지 말래? 완전 뭐, 안녕. 죽는 소리만 나는데. 뭘로? 어? 나 도망갈래. 희생. 아! 소리 소리 뭐야 줄이자. 뭐야? 어, 무서운데 갑자기. 가볼까? 아!
살려주시오. 으아, 나 누가 좀 나 도와줘. 아, 먹혔다. 아, 뭐야 이게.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. 뭔가, 뭔가 오묘하게 무섭긴 하네요. 음, 이거 일로 가볼까?
Stop it! Stop it! Stop it!
뭐야? 야, 멈추라고? 안 멈춰도 될 건데. 어, 갈 건데? 어쩌라고?
Stop right there, criminal scum!
아, 가면 어떻게 될 건데? 못 가? 갑자기 뭐 일이 됐어. 뭐, 또, 또 무슨 일이야 이게? 이게 무슨 일이냐고. 떨어져? 아, 뭐야? 갑자기 무서운 곳이 갑자기 밤이 됐는데? 이 나무가 나오는 거지? 뭔가 어두운데요. 나 놀리, 놀래키지 마라. 헉. 뭐야? 어, 아까 그 이엑스이가 너니? 아니야, 아니야. 다, 다시 갈래, 난. 리스폰 못하니? 내가 나가 들어와야지. 음, 이게 조금 무섭긴 하네요, 그래도.
이게 뭐야? 뒤로 갈 수 있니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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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 much no.
헉. 뒤로 갈 수 있네.
Congratulations, you won!
Good. 와, 티비다.
Happy birthday to you.
뭔 소리야?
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
아. 오. 이게 끝이니? 아, 소리 너무 크잖아. 이건 뭐야? 이런 것도 있어? 이런 것도 있다고요? 마지막 틱스? 이거 뭔 소리죠? 가자. 틱스는 과거의 유물이에요. 고양이 그림이 있다고? 안녕 틱스. 뭐야? 안녕? 정말 이게 끝이니? 무언가 있을 텐데. 그럼 마지막으로 이거나 보죠 뭐. 이거 한번 보고 끝냅시다. 어쩌라고. 만전도 어쩌라고. 이거 뭘 할 수 있겠냐고 하면 안 되겠죠? 아.
어, 그 녀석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야, 와, 오, 끝. 어쨌든 오늘은 파티 이엑스이라는 게임을 해봤고요. 재밌었습니다. 재미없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그럼 안녕. 줌바뿅.